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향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살아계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 워십 브런치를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의 숨결과 나를 향한 주님의 귀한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워십브런치 문을 엽니다. 어, 매일매일 어, 주님과 잘 동행하고 계시고 또 찬양으로 또 은혜를 사모하며 어, 주님과 어, 그 기쁨을 잘 누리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들을 사모하시면서 이 아침에 어, 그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은혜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어, 오늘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라는 어, 마음을 또 말씀을 함께 우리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사실 며칠 전에 어, 지난주죠. 지난주 수요일 날 워십 브런치에 어, 한 분이 저희 이 방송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근데 그 댓글을 제가 보면서 좀 살짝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뭐 글도 읽어보기 전에 그 댓글을 주신 분이 어, 아이디가 어, 아미타불이라는 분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당황을 했는데 내용을 보니까 어, 또 한번 놀라게 되더라고요. 어, 내용이 어, 저희 뭐 집사님 중에 한 분의 어, 남편이신데요. 지금 타국에 계십니다. 타국에서 일하고 또 조금 어, 잠시 떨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이 워십 브런치를 통해서 또 우리 집사님께서 은혜를 받으시고 함께 어, 저희들이 어, 주님을 예배하고 함께 나누는 이 교제 가운데 어, 그것을 흘러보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남편에게 전했는데 그 남편이 그날 따라 이 워십 브런치를 다시 한번 보게 되고 또 경험하면서 어, 또 아내에 대한 마음도 느끼고 또 떨어져 있지만 힘든 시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또 위로해 주시는 그 마음에 어, 위로를 받는 중에 어, 이 워십 브런치를 보고 나서 바로 이후에 어, 사업적으로 또 좋은 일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입장에서는 아, 이게 또 하나님께서 또 자기 가족과 또 자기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시는 그런 메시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너무 감사했다고, 또 그 마음을 그냥 가슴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함께 저희와 나눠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되게 재미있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그 형제님의 마음 가운데 귀한 마음을 나눠주신 것에 대한 또 은혜도 저희들이 함께 나누면서 어, 재미있는 시간들을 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어, 떨어져 있는 우리 형제님 다시 한번 어, 혹시 오늘 이 워십 브런치를 보신다면 어, 감사를 드리고요. 어, 우리 집사님과 또 우리 벨뷰사랑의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시고 함께 어, 주님의 어, 기뻐하는 어, 그런 감사의 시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말씀을 어, 보시면서도 음, 성경에 읽었던 이 말씀 가운데 어, 누군가에게 우리가 어떤 말을 하거나 또 행동을 하거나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서툴고 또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 마음 가운데 진정성을 담아내는 그 말 한마디를 표현해서 어, 통해서 그리고 그 표현을 통해서 어, 또 다른 사람들이 어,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도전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사랑의 표현과 그 마음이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있는지를 우리는 삶 가운데서 종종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사랑은 어, 가식이나 위선적인 모습들이 아닙니다. 흔히 우리가 어, 사랑해, 뭐 좋아해, 어, 고마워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 이런 표현이 그 마음 가운데 이, 그 다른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또 움직이는 어, 역할을 하는 것은 어, 그 표현함에 있어서 담겨져 있는 진정성에 있다라고 어, 우리는 믿습니다. 그 진정성에 담겨져 있지 않는 사랑의 표현과 어떤 행위는 어, 다른 사람을 움직일 수 없고 어, 변화를 줄 수 없는 것이 됩니다. 오늘 성경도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로서 믿는 자들에게 도전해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흔히들 우리 주변에 보면 믿지 않는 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 내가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예수는 좋다. 예수는 내가 많이 들어서 아는데 어, 교회는 싫다. 어, 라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안타깝기도 하죠. 교회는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 어, 예수님이나 뭐 하나님, 뭐 내가 듣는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불편한 것이 아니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불편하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혹시나 그런 분들이 있다라면 어, 그것에 대해서 뭐 이렇게 다른 불편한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아, 그분들의 모습 속에 어, 누군가로부터 또 상처나 또 불편한 마음이나 거절감을 어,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어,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어, 대부분 제가 만났던 많은 사람들을 보면 어, 그들의 어떤 종교적 행위에 대한 어떤 것들보다는 그것을 전하는 사람의 에, 관계 속에서 불편함을 가지거나 상처를 입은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 보여주는 행동과 말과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사랑에 관하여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마음의 표현 가운데 진정성이 담겨져 있지 않으면, 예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지 않으면 그 많은 사랑의 수고가 어, 의미가 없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그리스도인의 삶과 사랑에 관하여서 요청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요. 오늘 하나하나 본문에 보면 악을 미워하라, 뭐 선을 굳게 잡으라, 자신보다 남을 더 존경하라, 어, 열심히 일하고 게으르지 말고 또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라, 환난 속에서도 잘 참으라, 꾸준히 기도하라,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나눠주라, 나그네로 후하게 대접하라, 뭐 이런 구체적인 어, 행위들에 대한 언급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사랑에 요청하는 것이 많아요. 어, 다시 생각하면 사랑하며 산다라는 것이 얼마나 많이 어, 부담스럽고 또 수고가 많이 필요로 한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쉽지 않지요. 근데 우리는 중요한 이 메시지를 보면서 중요한 질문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이런 사랑을 실천하고 있느냐라는 질문보다는 내가 어, 만나는 그 사람들, 그 영혼들을 얼마만큼 내가 사랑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이 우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우리의 행위의 요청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하나를 우리가 다 감당하기에는 그것을 해내려고 하면 많은 부담과 수고와 또 힘듦이 따라가기에 오히려 처음부터 다 포기하고 아, 나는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바는 무엇이냐면 어떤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의 마음, 그 초점을 얼마나 맞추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우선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시고 오늘 우리의 사랑의 어떤 행위보다 그 영혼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어떠한지를 오늘 우리 가운데 묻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다 제각기 다르지만 그 다른 영혼들을 향해서도 우리는 동일한 메시지를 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의 작은 섬김과 작은 행위의 실천을 통해서도 오늘 우리는 동일한 메시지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오늘 나의 말과 표현과 행동 속에 담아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사랑 가운데로 더 깊이 나아가며 오늘 주님의 마음에 그 깊은 뜻을 헤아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오늘 우리의 주변의 상황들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복이 있을 것이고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축복과 감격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동일한 마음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 붙들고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붙드시면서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말씀해 주신 바 어떤 사랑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를 새롭게 점검하고 스스로 질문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청하시는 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향기가 드러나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뿐 아니라 입술과 우리의 표현과 모든 행위들을 통하여서 오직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역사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정말 그 영혼을 향한 사랑, 그 사랑을 위해서 작은 섬김과 작은 실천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구체적으로 뭐 한 세 가지, 다섯 가지 정도로 한번 정해보고 그것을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그렇게 한번 생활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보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과 또 그 사랑, 여러분 하루 종일 우리가 찬양하시면서 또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붙들고 어, 기쁨 가운데 즐겁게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